2022년 11월 9일 다니엘 11 후아유 마태복음 15장 3절에서 20절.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당신의 제자들은 왜 식사할 때 손을 씻지 않습니까? 하였다. 예수님은 너희는 왜 전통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느냐? 하나님께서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너희는 누구든지 부모에게 드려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고만 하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고 가르친다. 위선자들아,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사람이 만든 법을 마치 내 교인인 것처럼 가르치고 있으니 나를 헛되이 예배하고 있다. 너희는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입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그리고 비방이다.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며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는데 모든 말씀이 맞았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 맞다는 것을 지금 나의 몸에서 나오는 현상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쌓였던 악의 쓴 뿌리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고 치유되고 있고 또 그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기 싫어 교회를 핑계대고 사람이 만들어 놓은 사람의 일을 하며 헛되이 예배하였습니다. 내 마음에는 악한 것을 쌓아두고 믿음 있는 구역장, 교사, 감투를 쓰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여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주님, 잘못하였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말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헛되게 하였습니다. 주님, 이 죄인을 그 구덩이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영혼을 무덤에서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제 마음의 상태를 성령의 능력으로 지키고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지길 소망합니다. 방언의 능력으로 지켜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